반갑습니다. 짱돌TV입니다. 오랜만에 뵀는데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누가 먼저?
아, 나 저번에 했는데?
아, 일단 해봐. 생각할 시간 있어야지.
안녕하세요. 저는 존플랭크 주짓수 MMA 스토리에 다니고 있는 하우라고 합니다.
정민이 오랜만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존플랭크 소속의 <laughs> 정환이 형의 오른팔 임정민입니다.
임정민 선수 오늘 하려고 하는 게, 정민이 그래도 이제 MMA 시합 지금 몇 전 뛰었지?
네. MMA 시합 6개 뛰었습니다.
6개?
네.
전적은 어떻게 됩니까?
전적은 3승 3패입니다.
3승 3패.
그렇습니다.
근데 또 submission으로 이긴 게 있지 않아? 원래 이긴 게?
Submission으로 이긴 게 하나 있죠. 제가 submission이, 제가 이긴 기술이 국내 종합격투기 대회에서는 한 번도 나오지 못한 기술입니다.
와.
그거를 좀 이따 풀 예정이니까 일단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<laughs> 주세요.
좋아요 눌러
<laughs> 일단은 정민이가 그래도 이제 스탠딩에서 약간 타격도 좋아하지만 일단은 그라운드로 가려고 하면 아까처럼 말한 대로 이렇게 오늘 기술 강좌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라운드 가려고 하면은 takedown을 일단 해야 되나.
맞습니다.
주특기로 좀 약간 하는 takedown. 그걸 먼저.
주특기로 하는 takedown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보시죠.
예.
들어가.
시작하고. 네, 일단 경기가 시작되면은 저희는 이렇게 스탠딩 자세를 취하게 돼 있어요. 상체를 높이는 사람이 있고 낮추는 사람이 있는데, 저는 이제 할 때 바로 이렇게 교란을 해줘요. 그럼 상대방이 이걸 보고 이걸 보고 그 다음은 이 새끼 나한테 장난치는구나를 의식할 거예요. 그때 레벨 체인지를 해줘야 돼요. 저는 남들하고 달라요. 고개까지 같이 레벨 체인지를 해주면은 상대방 교란이 더 돼요. 이 새끼 죽여버려야겠다 하면은 스탠드가 날라올 거예요. 그때 내려가는 거예요.
스트레이트 쳐봐, 스트레이트 쳐.
스탠드가 날라오는 순간 내려가는 <laughs> 맞아서 몇 번 KO 된 적이 있는데 그거 영상은 좀 보여주지 말고요.
맞았는데. <laughs> 맞았는데. 이제 타이밍을 잘 잡아야겠네.
아, 근데 타이밍이 제일 중요해요. 거리하고 타이밍이 가장 중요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데 상대방한테 내려가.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가 방어가 센 새끼야.
방어가 좋아?
그러면은 방어가 좋은 애면은 잡았을 때부터 느껴져요. 아, 안 되는구나. 그러면 생각을 바꿔야 돼. 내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가 한번 내가 해봤는데 안 되는 애야. 그러면 아, 안 되는 애구나 하고 한 바퀴 돌아줘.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는 척 하면서 캐치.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?
그치?
내가 캐치하고 상대방이 이걸 빼려고 할 거야. 그때 올려주는 거야.
오.
그러면 상대방은 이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.
이게 살짝 비기죠? 바로 기술 들어가겠습니다. 상대방이 내려가려는 탁 캐치해서 상대방 넘어뜨렸어.
넘어뜨렸어.
그러면 이 상태에서 상대방 위에 갈 거예요. 우리는 여기서 pounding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기술 강의이기 때문에 바로 기술 들어갈게요. 상대방 발목을 잡아줄 거예요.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내가 한 템포 뒤로 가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내 사타구니로 머리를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구를 수 있습니다.
오.
이때 내려가면서 골반을 틀어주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. 다리가 닿기도 전에 골반을 틀어주는 연습을. 그래야지 사이드로 안정스럽게 올 수 있어요. 사이드로 앉은 상태에서 시작됩니다. 상대방 사이드로 잡은 상태에서 바로 나옵니다.
이제 그 비기 나오는 겁니까?
지금 구독했어요?
<laughs> 빨리 보여주세요.
<laughs> 좋아요 눌렀어요? 바로 시작할게요. 상대방 내가 안쪽에 있던 손을 바깥쪽으로 빼서 밀어줄 거예요. 머리를 밀어주고 상대방 이쪽 내 손 이쪽 잡아야 있는 손을 팔꿈치를 히비스키 못하게 막아주고, 그 상태에서 제가 이 손으로 상대방 팔을 잡아주면서 이 팔로 반대쪽 골반을 막아주고 하나 둘 세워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상대가 이제 살짝 이쪽으로 와주세요.
알겠습니다.
네. 이렇게 세워주면은 상대방이 움직일 거예요. 상대방이 엎드리려고 하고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막 움직일 거예요. 그때 내 허벅지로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. 그리고 상대방이 방금처럼 이렇게 일어나서 허벅지 잡아주려고 하기 전에 내가 상대방 손목을 컨트롤해주고 놔야 돼요. 그래야지 상대방이 올라오려고 해도 내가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. 그때 딱 이제 이 뭐야, 기무라죠?
기무라, 기무라.
<laughs> 이 기무라 그리고 잡아줄 거예요.
그렇지.
기무라를 잡아주면 상대방이 바로 이 안 잡았던 손을 이걸 막으려고 잡으려고 할 거예요. 그때 상대방이 이렇게 턱이 들릴 순간이 많아요. 이게 포인트예요. 이 들릴 순간에 내 여기 내 무릎 뒤쪽 오금에다가 정확히 맞춰줘야 돼요.
오금.
내가 허벅지에다 넣을 수 있어요. 근데 하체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은 허벅지가 두꺼운 애들은 잘 안 될 수 있어.
오금?
그래서 맞습니다.
오금이나 종아리? 오금이나 종아리?
오금이나 종아리에 맞춰주는 순간 이렇게 막 빼는 척 하면서 이 퍼즐 조각을 맞추는 거야. 막 이렇게 맞춰. 딱 맞췄다. 맞춰지는 순간 옆으로 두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, 이 포인트. 여기 한번 확대해줘야 돼요. 이거를 돌려줘야 돼. 이 위에 있는 발을 이렇게.
아, 위에 있는 다리가 밑으로 간다.
맞습니다.
오.
그 상태에서 내가 펴주는 거야, 그냥. 쭉.
스트레칭 하듯이?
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펴주면은 목이 줄라져요.
오.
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썼죠.
이걸 시합에 썼다고? 오.
영상 보고 올게요.
<laughs>
오케이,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냐.
오.
딱 막 했는데 상대방이 바로 이렇게 탭을 칠 수 있고, 상대방이 탭을 안 칠 수 있어. 왜냐하면 상대방이 목이 돌아가 있는 경우가 있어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. 내 이 팔을 계속 잡고 있어야 돼. 한쪽 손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 때려줘야 돼. 우리 이 다리. 그러면 이러다가 상대방이 제풀에 지쳐서 고개를 돌리다가 껴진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됩니다.
오, 좋습니다.
디테일하게.
한 번만 더 보여주십시오.
이거는 이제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연습 동작으로 빠르게 한번 보여주세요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내가 상대 교란 작전 하다가 발목 잡아주고 태클.
바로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어우, 안 들어가졌네? <laughs> 다시 하고. 똑같아요. 반대 똑같아요.
<laughs> 반대도 못 쳐. <laughs> 다시 다시.
다시.
<laughs> 너 반대로 할 줄 모르잖아. <laughs> 이게 반대로 할 줄 몰라.
살짝만 해서 살짝만.
완전.
어?
그래서 양쪽을 연습해야 됩니다.
아, 양쪽을 해야 돼.
여러분들은 양쪽을 연습하세요.
다시 바로 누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. 네. 수없이 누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.
야, 지금 연습도 안 되는데 시합에서 쓴 거 보면 대단하다, 진짜.
똑같아요. 한 개만 해야 돼. 하나, 둘. 반대로 돌면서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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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여기서 시작이지. 하나, 둘, 셋, 넷 올려주고 다섯, 여섯, 줄려 척하면서 상대 빼면 여덟, 다, 셋.
어우, good.
굉장히, 굉장히 쉬운 기술이요. 이거는 자신감하고 반복 노력만 하면 돼요.
야. 다음에 또 좋은 기술 한번 보여주십시오.
기회가 된다면. 맞습니다. 다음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또 체육관에 오시면은 뭐 보실 수 없을 겁니다. 다음에 좋습니다.
끝.
짱돌 TV 짱돌 TV.
TV 뭐야, 다시 어떤 거. 여기 가서 너랑 같이 해야지.
아, 안 돼, 나 지금 못
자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그 마무리 인사는 어떤 거죠? 시작!
짱돌 TV
짱돌 TV
지금 만든 거야?
구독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
<laughs>
눌러주세요.
설정까지.